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4월 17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오전 방송이고요. 오전 방송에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약간 탄한색은 1번 뿌리 이렇게 않고요. 자마도 한 개 잘 붙어 있습니다. 자, 중투입니다. 중투. 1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항색이 약간 항색입니다. 한쪽이고요. 크기는 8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이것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 한번 보십시오. 항색입니다. 항색, 약간 항색, 유백은 아니고 항색입니다. 자, 이것도 항색입니다. 난초는 항색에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자, 밴도 이렇게 접혀져 있고 난초는 참 좋네요. 심화잎도 딱 올라붙어 있고요. 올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중투치고는 밴도 좋고 까랑까랑한 밴입니다. 잘 키우면 자, 난초는 좋겠네요. 자, 1번 중투, 입변 중투 한쪽에 금액은 7만원입니다. 3번 뿌리, 뿌리는 그다란히 좋고요. 세 가닥입니다. 자, 뿌리는 성냥겸 다 살아있고요. 괜찮네요. 자, 호봉륜입니다. 변이 엄청 좋은 호봉륜입니다. 2번은 입변 호봉륜입니다. 호봉륜이고 한쪽이고 일종대 있고요. 크기는 8cm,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난초가 이 배불뚝변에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 갖고 호봉륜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것도 딱 오가져 갖고, 자, 이런 식으로 약간 둥근 변에, 자, 이런 식으로 오가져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호봉륜 가운데로 쫙 호봉륜 타고 갔습니다. 자, 자, 여기는 3반 복륜, 3반식으로 들었고요. 여기는 또 호로 들어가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호가 쫙 타고 갖고, 여기도 호가 이런 식으로 쫙 타고 가 있는 난초입니다. 그리고 약간 도화변입니다. 도화변. 자, 난초 한번 보십시오. 도화변의 난초입니다. 쫑도 하나 있고요. 자, 난초. 자, 이런 식으로 호가 이런 식으로 가운데로 가 있습니다. 가운데로. 자, 2번 입변 호복류 한 촉에 1종대 금액은 8만원입니다. 3번 뿌리 괜찮고요. 자마도 잘 달려있고요. 서반입니다. 3번은 항서반입니다. 서반이고요. 한 촉이 1종대 있고요. 크기는 15cm, 넓이는 0.7입니다. 자, 이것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속에서 서반이 잘 올라오고 있네. 자, 이런 식으로 황색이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쫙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서반이 쫙 들어가 있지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청이 진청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쫙 들어가 있습니다. 속에서는 진짜 잘 올라오고 있고요. 엄마 쪽 쫑대에도 속에서 이런 식으로 서반이 들어가 있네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 자, 서반이 노랗게 잘 올라오고 있네요. 3번 항서반 한촉에 1종대 금액은 7만원입니다. 4번 뿌리. 자, 약간 탄현상 있는데 뿌리는 꽤 않고요. 여기 자마당은 잘 달려 있습니다. 중투입니다. 중투. 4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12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또 잎이 약간 흠이 있고요. 딴 데는 다 깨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중투입니다. 중투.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중투는 잘 들어가. 중투는 각도 잘 쓰고 좋은데 약간 유백 백색이 돼갖고, 자, 이런 식으로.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4번 입변 중투 두 촉의 금액은 4만원입니다. 여기 신화가 입변같이 나왔네요. 5번 뿌리. 자, 좋고요. 자, 여기 자마당에 잘 달렸습니다. 자, 백울에 약간 그동안 난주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 자, 두아변입니다. 5번은 두아목입니다. 두아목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7cm, 넓이는 0.9입니다. 자, 이것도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두아목이 잘 들어가 있고요. 자, 백울로 약간 이걸 어찌 봐야 되나, 이거 보십시오. 백울이 맑게 둥근 변에 맑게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자, 백울에 맑게 맑게 딱 들어가 있는데, 에이씨, 자, 어찌 배줄 수가 없네 진짜. 약간은 하여튼간 맑게 약간 백울로, 자, 약간 서반물이 약간씩 묻혀 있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옆으로 이런 식으로 서반물이 약간씩 묻혀 있습니다. 두아변이고요. 변도 좋고 둥근 변이고, 자, 난초는 참 좋은데. 자, 5번 두아목입니다. 한촉이고요. 금액은 8만원입니다. 둥근 면의 두아목인데 약간 백울로 뭐 힘이 이런 식으로 뭐 있습니다.
6번 뿌리, 6번 뿌리. 자, 괜찮고요. 자, 자마당에 잘 달려 있고요. 자, 감중투입니다. 감중투.
6번은 입변 감중투입니다. 감중투이고 한촉이고요. 크기는 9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죠. 자, 배는 오가진 거 한번 보십시오. 배는 이리 오가져 갖고 감정도 쫙 들어오고요. 여기도 배는 이리 오가져 갖고 감정도가 잘 들었습니다. 여기도 감정도가 이런 식으로 잘 오가져 있고요. 여기도 배는 전체 다 이런 식으로 잘 오가져 있습니다. 감정도는 정확하게 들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이쪽에도 한번 보십시오. 정확하게 들었습니다. 이것도 잘 들어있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옆에서도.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밴이 진짜 다 오아져 갖고 완전히 두아목같이 생겼네요. 자, 이런 식으로 오리지널 두아목입니다. 자, 6번 입변 감중투 한촉의 금액은 7만원입니다.
7번 뿌리, 7번 뿌리. 자, 이렇게 않고요. 자, 이렇게 않습니다. 뿌리는. 자, 3반입니다. 전체적으로. 강엽에 전면 3반이네요. 전면 3반이고, 전면 3반 아니네요. 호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7번은 입변 3반 호입니다. 3반 호이고 한촉이고요. 크기는 9cm에 넓이는 1cm입니다. 1cm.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3반이 잘 들었고요. 호식으로 이렇게 쫙 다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3반 이런 식으로 다 들고, 여기도 호식으로 쫙 들고요. 여기도 호식으로 쫙 들어있죠. 여기도 3반 들고 이런 식으로 호식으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 밴 한번 보시면 짤막짤막하게 둥근 밴에 여기도 호식으로 쫙 타고 가있죠. 이 난초 강엽에 3반은 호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밴도 좋고 밴도 가랑가랑하고요. 7번 입변 3반 호 한촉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8번 뿌리, 8번 뿌리. 자, 좀 안 좋네요. 좀 안 좋고, 근데 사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잘 키우면 되겠네요. 자마도 두 개 잘 붙어 있고요. 자, 자마 잘 붙여 갖고 뿌리 잘 내려오면 좋겠네요. 자, 중투입니다.
8번은 중투입니다. 중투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12cm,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 중투호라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입은 여기 좀 그래 됐네요. 자, 그래도 입이 한 개 잘렸고요. 그 다음 여기는 괜찮고, 자, 중투입니다. 중투. 여기 약간 손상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 병이 아니고 어디서 긁힌 거였는데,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8번 중투 한촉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제가 한 입이 잘려서 싸게 내겠습니다. 5만원입니다.
9번 뿌리, 뿌리 두 가닥입니다. 두 가닥인데 전진입니다. 자, 서반이나 서반 같네요. 서반. 자, 9번은 항서반입니다. 항서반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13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항색입니다. 항색. 자, 여기도 서반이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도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멀리서 봐도 뭐 색깔은 엄청 좋네요. 자, 이런 식으로 서반 색깔이 엄청 좋습니다. 자, 야, 이것도 몇 촉 만들면, 1인 서반이 나오면 몇 촉 만들면 난초를 엄청 예쁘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것도 한번 보시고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9번 항서반 한촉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10번 뿌리, 10번 뿌리 약간 탄화현상이 있는데 새 뿌리도 성각균도 살아있고요. 자, 약간 탄화현상이 있습니다. 뿌리는 괜찮습니다. 자, 자마도 건진하게 달려있고요. 자, 저는 진주복륜입니다. 진주복륜. 10번은 진주복륜입니다. 진주복륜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13cm에 넓이는 1.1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전 신라인 줄 알았습니다. 자, 괜히 신라같이 좋은 억수로 상작이네요. 자, 항복륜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항복륜 잘 들어가 있는 진주복륜입니다. 자, 복륜 진짜 좋네요. 상작에 진주 거의 상작입니다. 자, 변이 동실동실하게 진주복륜이 또 신라 비슷하게 이렇네요. 자, 입장수는 4장입니다. 자, 10번 진주복륜 한촉의 금액은 7만원입니다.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